seventeen 타로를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주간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카드 뒷면을 보시고 마음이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뒷면 선택이 어려우셨던 분들은 그림 카드를 보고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1번 리딩입니다. 대표 카드로 완드의 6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승리를 나타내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축하를 받는 그런 의미의 카드가 되겠습니다. 목표를 이미 달성했거나 목표를 곧 달성하게 된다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내 활약으로 능력, 실력을 인정받아서 승진을 나타내는 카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중간고사에서 내가 만족할 만한 좋은 성적을 받아서 주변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산다거나 축하를 받는 그러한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내가 지금 요번 주에 무엇인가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면 그런 것에서 내가 원하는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는 그러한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중요한 거래가 있다면 그것이 성립된다는 그러한 의미의 카드도 되겠고요. 나뿐만이 아니라 나와 가까운 가족에게 기분 좋은 합격 소식이 들려온다는 그러한 의미의 카드도 되겠습니다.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4번 황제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지금까지 내가 무수히 많은 위기를 겪어오면서 그것을 나의 실력으로 만든 그러한 경험이 풍부한 능력자라고 볼 수 있고요. 다른 사람을 통솔할 수 있는 그러한 권위 있는 자리에 있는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요. 확고한 책임감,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독립을 하게 됐다는 의미의 카드가 될 수도 있고요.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내 사업을 시작한다는 그러한 의미의 카드가 될 수도 있고요. 내가 가정을 꾸리게 됐다는, 내가 가장이 됐다는 그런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완드의 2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한 단계 목표를 달성하고 그렇지만 그 목표에서 만족하지 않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겠다는 야심찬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내가 내 자리에서 한 단계 더 도약을 하겠다는 확고한 의지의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더 높은 자리까지 승진을 하겠다. 더 많은 성공을 거두겠다 라는 목표를 정하는 그러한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데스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이번 주에 무엇인가 마무리가 확실하게 지어지는 그러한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내가 회사를 그만두면서 나의 사업을 시작하게 된다거나 그러기 때문에 확실하게 무엇인가 마무리가 지어지는 카드, 내 주변에서 중요한 사람과 이별을 하게 됐다는 의미의 카드. 그것은 이성일 수도 있고 나에게 영향력을 주고 서로 굉장히 돈독한 동료일 수도 있고요. 부모님으로부터 독립을 하게 돼서 이별을 하게 되는 그러한 카드, 새로운 변화를 나타내는 전환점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이제 내 인생에서 1막이 끝나가고 2막이 새롭게 시작된다는 그런 것을 담고 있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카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내가 원하는 어느 정도의 성적까지 거기까지 올라가 있는데 한 단계 내가 이 단계를 꾸준하게 계속 올라온 단계를 유지하고 싶다거나 조금 더 도약하고 싶은 등수를 얻어낸다거나 하는 의미의 카드가 될 수도 있겠고요. 자격증 취득을 함으로 해서 이제는 공부를 끝내고 그 자격증으로 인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됐다거나 내가 이제는 공부를 마무리 짓게 되고 이제 취업을 하게 됐다거나 환경에 커다란 변화가 나타난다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습니다. 이사를 하게 됐다거나 이사를 한 것이 가까운 곳으로 이사가 아니라 먼 곳으로의 이사를 의미할 수도 있고요. 이민이라든지 내가 출장을 가게 됐는데 장거리 출장을 가게 됐다거나 해외 출장을 가게 됐다거나 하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1번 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언 카드로 펜타클의 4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내가 내 것을 분명하게 지키고 싶다라는 의지가 확고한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안정을 추구하는 카드, 이 카드가 좋은 카드로 나왔기 때문에 우선은 이익을 우선해라.
안정적인 것을 취하고 위험은 되도록이면 피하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안정적인 길을 가라는 카드, 내가 뭔가 이번 주에 투자를 하고 싶다거나 그런 것은 피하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너무 도전 정신만 가지고 도전해서 무엇인가 그냥 잘 될 것이다 라는 생각보다는 굉장히 신중함을 요하는 그런 카드가 되겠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내가 안정되게 갈 수 있는 그러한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카드 흐름으로 봤을 때 내가 무엇인가 하나를 끝내면서 더 높게 날아오른다는 그런 의미의 카드, 내 인생에 새로운 시작을 갖게 됐다는 목표를 갖고 무엇인가 새로 시작하게 됐다는 그런 의미의 카드들이 되겠습니다. 1번 분들 더 발전적인 그러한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번 리딩입니다. 대표 카드로 4번 컵에 역방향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4번 컵 카드는 꽉 막혀 있는 어느 상황, 또 내 생활 또는 내 일에서 싫증을 느끼고 있거나 무기력함, 권태의 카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이 역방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다시 내 삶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방향 전환의 시기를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그동안 답답했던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찾아냈다라는 의미의 카드, 내가 내 생활에 복귀의 의미도 있지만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어떤 새로운 변화라든지 관계, 그런 것들도 내가 기꺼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겠다라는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고위 여사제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지성과 이성이 굉장히 발달하는 시기, 통찰력이 좋아지는 시기, 직감이 매우 발달한 시기라고 볼 수 있고요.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집중력을 굉장히 발휘해서 공부가 잘 되는 그러한 것으로 학습 능력이 굉장히 좋아지는 그러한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노력하는 시기, 노력이 굉장히 잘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고요. 계획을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엄격하게 생활하는 그러한 카드, 성실함의 카드, 근면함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자격증 취득이라든지 그런 공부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는 시기, 다소 자신에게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어떤 내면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겉으로 절대 표출하지 않는 카드, 그리고 판단력이 좋아지는 그런 발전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펜타클의 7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내 생활에 대한 지금 계획, 검토가 중요한 시점이다 보여지는 카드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 내 생활이라든지 뭐 공부를 하는 학생이라면 지금 내가 어느 정도까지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이 필요한 카드. 지금 앞으로 남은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면 성적을 얼마큼 올릴 수 있겠다라든지, 지금 내 생활에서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내가 목표를 하고 있다면 저축은 얼마가 이루어지고 있고 뭐 소비는 어떤지에 대해서, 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뭐 승진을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검토를 하고 수정을 하고 점검해보는 그러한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카드는 지금 내가 그런 것을 함으로 인해서 미래를 예상할 수 있고 굉장히 발전적인 성공이랄지 그런 것으로 갈 수 있는 중간 단계에 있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완드의 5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내 환경이 조금은 혼란스러운 시기다라고 볼 수 있고요. 건강하거나 건설적인 경쟁 상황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투쟁심은 높아져 있지만 나쁜 감정을 가지고 경쟁하는 것은 아니고요. 맞서서 경쟁함으로 인해서 나의 목표에 도달해야 한다는 그러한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회나 오디션에 참가한다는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그러한 경쟁을 통해서 나와 가까운 사람, 동료, 친구들과 뭐 상의라든지 어느 지위를 두고 틈이 벌어질 수 있는 그러한 카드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2번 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언 카드로 펜타클의 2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내 일과 내 생활, 뭐 공부와 내 생활, 연애 생활과 내 생활, 그런 것들의 균형을 잘 맞추라는, 능숙하게 균형을 맞춰서 가라는 그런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자기 생활에서 균형을 잘 지켜서 뭐 컨디션 관리라든지 어느 면에서 너무 지치거나 힘들어서 포기하지 않도록 자기 생활을 잘 이끌어 나가는 그러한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번 분들, 특별한 것이 주어져 있는, 뭐 결과가 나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한 주는 아니지만 이 한 주가 정말 커다란 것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노력하고 발전하는 그러한 한 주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번 리딩입니다. 대표 카드로 펜타클의 10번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물려받은 유산이나 재산을 충분히 잘 발휘하지 못해서 금전적 손실이 많이 생겨난 상황을 의미할 수도 있고요. 물려받은 유산이나 재산으로 주위에 가까운 사람들과 다툼이라든지 갈등이 생겨난 부담스러운 상황을 의미하는 카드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반드시 금전만을 뜻하는 것은 아니고요. 직장 내에서 나와 가치관이 다른 일에 대해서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는 상사나 동료들과 생긴 마찰이나 갈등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또는 직장에서 사람이나 자금 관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직장의 환경을 의미하는 카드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 주 주간 카드에서 이 카드가 나온 것은 직장이라든지 가족 간, 친구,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과 내가 의견 충돌이라든지 그런 갈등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로는 완지의 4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내가 바라는 어떤 나의 성취가 이루어짐을 기뻐하는 카드, 목적을 달성해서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됐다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정신적인 기쁨을 의미하는 카드이기도 하고요. 새로운 사랑이 시작된다는 그런 의미의 카드도 되겠습니다. 누군가를 축하하는 의미, 결혼식의 의미도 담고 있어서 내 가족이라든지 가까운 친척, 지인의 결혼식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러한 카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로는 완드의 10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사회, 가정 또는 커리어와 관련된 책임 때문에 부담을 느끼는 상황, 심리적인 부담이나 사회적 책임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간 카드에서 이 카드가 나온 것은 이번 주에 내가 다른 주보다, 평소에 다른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떠맡게 된다거나 심리적으로 또는 책임감 때문에 부담을 느끼는 일이 훨씬 크다는 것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카드에서 조언을 좀 해드리자면 신체적인 과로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주변 사람들과 내가 굳이 안 해도 되는 일은 좀 역할을 분담하는 그러한 지혜가 필요할 것 같고요. 심리적으로 부담이 느껴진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가까운 사람에게 상담을 하는 것을 조언으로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는 소드의 9번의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대표 카드로 나와 있는 펜타클의 10번 카드와 연결이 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마찰이나 갈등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 현실을 외면하고 문제의 본질을 피하고 싶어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자신보다는 남 탓을 하거나 일어난 일을 없던 일로 하고 싶어하는 마음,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피해의식을 느끼는 그러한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갈등이 발생한 일이 이번 주에 발생하지 않고 더 전에 발생이 됐다면 이미 최악의 순간은 이미 다 지나갔다라고 볼 수 있고요. 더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의 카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일이 갑작스럽게 발생을 했다고 한다면 문제를 피하지 말라라는 것이 이 카드에서 제가 조언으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번 뽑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내가 무엇인가 하나 성취할 수 있는 일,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일이 있어서 마음의 짐은 하나쯤은 덜어낼 수 있는 그러한 주가 되겠고요. 신체적으로 심신이 필요할 만큼 일이 많은 주라고 볼 수 있고요. 다른 사람과의 일하는 데 있어서 또는 가족 간의 충돌로 인해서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한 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3번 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를 한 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언 카드로 9번 헐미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대처하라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혼자 고민하지 말고 누군가 멘토가 될 만한 사람에게 상담을 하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상담을 할 만한 사람이 없다고 한다면 혼자 스스로 충분히 시간을 갖고 생각을 해도 답을 얻어낼 수 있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습니다. 과거에 같은 상황에서 힌트를 얻으면 좋다는 그런 의미의 카드가 될 수 있겠고요. 주변의 사람들의 의견이라든지 나와 다른 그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는 넓은 마음의 그 수용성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거기에 충분히 내 의견도 조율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움을 발휘하는 그런 조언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3번 분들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번 리딩입니다. 대표 카드로 10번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생각지도 못한 기회가 와서 내 일이 잘 풀려나간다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작은 행운이 거듭된다는 의미도 있고요. 막혀 있었던 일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내가 무엇인가 중대한 결정을 해야 할 그런 일이 주어질 수도 있는 카드가 되겠고요. 연애적인 입장에서 보자면 운명을 느낄 만한 만남, 첫눈에 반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날 수도 있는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긍정적인 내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켜주는 행운이 들어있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완드의 에이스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바라는 것을 손에 넣고 싶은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목표를 이루고 성공하는 데 필요한 실질적 기회가 나에게 다가옴을 의미하고요. 자신감을 뜻하는 카드, 나의 열정을 나타내는 그러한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기회가 나에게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놓치지 말고 잡아야 하는 그런 중요한 카드가 되겠고요. 대표 카드로 10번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두 카드를 연결해서 보자면 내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대한 출발점이 될 수 있는 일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순조로운 시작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연애적인 면에서 보자면 새로운 사랑의 열정을 쏟는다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결혼하신 분이라면 임신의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카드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로는 컵의 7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계획을 세워서 단기간에 이룰 수 있는 목표를 나타내는 카드가 아니라 먼 훗날의 꿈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10년 후에는 내가 내 차를 내가 원하는 어떤 차로 바꾸고 싶고 어느 단계까지 승진을 하고 싶고 돈은 얼마 정도를 확보해서 재산으로 얼마를 갖고 싶다라는 굉장히 먼 훗날의 꿈 같은 그러한 목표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한 것으로 인해서 내가 멋진 이성도 만나고 싶다라든지 그런 희망사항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펜타클의 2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번 주는 내가 하고 있는 일과 내 생활과 균형을 잘 잡으면서 한 주를 순조롭게 보낼 수 있는 카드, 원만하게 보낼 수 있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내가 열정을 다해서 일을 하고 있고 내 생활도 하고 있지만 그런 것들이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와 있기 때문에 모든 일이 순조롭게 내가 많은 일을 맡게 된다 하더라도 나의 열정이 더 보태져서 순조롭게 균형 잡히게 유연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러한 한 주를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4번 뽑으신 분들은 나에게 혹시 그런 기회가 온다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부업으로 무엇인가를 시작했는데 그것이 나중에 나에게 커다란 나의 지금 본업보다 더 커질 수 있는 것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 면에서 나에게 무엇인가 기회가 들어올 수 있는 그 기회를 꼭 잡으시는 4번 분들 되시길 바라겠고요. 4번 분들을 위한 조언카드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든 기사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완드의 에이스 카드와 더불어서 무엇인가 내가 시작을 할 수 있고 열정을 불태울 수 있는 그러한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 이직이라든지 이동의 운이 들어와 있는 그러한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조언으로 말씀드리자면 앞뒤를 따지지 말고 우선은 행동하라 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심기일전에서 시작하라 라는 의미의 카드가 될 수 있겠습니다. 나에게 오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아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4번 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딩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